내일 애들한테 물어보고 라방 켤 수 있으면 켜야겠다. 아, 나 내일, 내일 머리도 잘라야 되는데. 머리 너무 자라가지고. 어, 멍멍이 있어. 엄마, 어머니 멍멍이 있어. 멍멍이 보여줘? 애기야, 애기. 애기야. 야, 인사해. 자. <laughs> 빠이빠이. 응. 자. 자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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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저 애기야, 애기. 삼, 사 개월밖에 안 됐어. 강아지 이름? 원래 누룽지라고 지었는데 엄마가 갑자기 버디로 바꿨어. 그래서 얘도 헷갈릴 거야. 쟤 왜 저래 갑자기. 자, 인사해. 안녕. 저, 저, 저 봐봐. 하트 주잖아. 하트 줬어. 왜 핀, 핀토가 나왔어? 너 갑자기 잔다고?
얘는 뭐랬더라? 말티푸랬나? 말티즈랑 푸들이랑 섞인 아이라 그랬어. お母さん今ちょっと用事あって、あの何日間だけうちに預けてる。今こいつ行かないとこいつ会えない。맞지?ね。やっぱりね、あ、あの、うん、犬ってあのね、何が欲しいのか分かんないのよね。うん、眠いの。どう？え、何どうした？韓国語の方がいいでしょ、多分。 내려갈래? 내려갈래? 응, 형 오자. 오. 내려줘? 내려갈래? 또 뭐 먹었니? <clears throat> 둘째 밥 먹었으니까 좀 자라. 응, 형 오자. 지금 저기 있어. 음, 일단은 괜찮은데? めちゃめちゃ大丈夫とりあえず. 처음으로 맛보는 고통일 거야. 어디야? 일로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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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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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팠어. 일로와. 자, 아이고 아팠어 아팠어. 놀랬어. 엄마한테 꼬질면 큰일 난다. 응, 아팠어. 응, 괜찮아. 살다 보면은 아픈 일도 있고 그런 일도 있고 막 그래. 인생이 그런 거 아니겠니? 얘랑 나랑 닮았다고? 그럴 리가 없는데. 아이고 졸려.
잠들었어. 너 잘래? 자러 갈래? 응. 응, 그래 그래. 자러 가자. 예, 집에다가 넣어놓고 올게. 왜? 들어갔다. 졸린 거야.